애지중지하시는 모습이에요, 나리님. 피추가 사실 뭐 피카츄라는 이 대체제가 있기 때문에 많이 안 보이긴 하지만 피추도 나름의 장점이 있거든요. 일단 피카츄보다 공격력이 폭발적으로 좋고 이제 이속 이제 낙속도 빠르고 일단 피카츄보다 강력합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피카츄보다 강력한 부분이 많아서. 그런데 약점이라고 하면 일단 전기 관련된 기술을 쓰면 자해를 해버리고 인게임에서 제일 가벼운 몸무게에다가 이제 오히려 빨리 떨어지는 게 이제 피카츄의 장점이 복귀 방해가 굉장히 좋은 편데, 편인데 이제 피추도 복귀 방해는 되게 우월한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피카츄만큼의 성능을 잘 보여주지 못한다라는 점이 있겠죠. 이제 살짝 안정적인 부분을 뺏기고 그만큼 공격적으로 변한 피카츄라고 할 수 있겠죠, 피추는. 사실 근데 사실 진화되면 더 강력해야 되는 거 아닌가? 왜 진화하기 전에 더 세지? 어? 그리고 지금 피추가 아니고 푸린이에요. 아, 역시 피추가 너무나도 잘 터지기 때문에 피추보다는 그래도 덜, 덜, 덜 가벼운 푸린을 갖고 온 것 같은데 푸린도 가볍거든요. 자, 푸린, 아, 벌써부터 지금 엔알 콤보 시도합니다. 매드님 굉장히 무서워요. 자, meteor, 오! 와, 저 잽, 공중 잽에다가 meteor 한 번 더 노릴 뻔했죠 지금. 자, 잡기. 그래도 일단 이제 피추와는 반대로 이제 푸린은 아, 페어 약판정 잠자기 콤보. 자, 푸린은 피추랑 다르게 버프를 많이 많이 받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지금 요새 그러니까 얼티밋 후반에 와서는 은근 괜찮은 캐릭터라고 손꼽히고 있죠. 자, up smash 저런 거 당해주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들어가서 콤보. 이제 푸린은 예, 그렇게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콤보력이, 푸린도 콤보 능력이 굉장히 좋은 캐릭터거든요. 그리고 일단 점프 다섯 개 공중에 굉장히 오랫동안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복귀방해 능력도 인게임에서 탑급으로 좋습니다. 자, fair. Bair로 minecart 캐치해주고, 자, 위기 상황 복방. 아, 또다시 minecart 쓰면서 탈출합니다. 자, 자원을 캐는 스티브. 다이아가, 아, 다이아 안 만들어졌어요. 일단 이번 스톡을 잃은 후에 다이아를 쓰겠다는 건가요? 아, 아닙니다. 지금 씁니다. 벽 깔아주면서 스티, 아니, 저 푸린이 오지 못하게 막아주고 있습니다. 일단 처음에 잠자기로 스톡을 빨리 깔았기 때문에 자원을 많이 캐가지고 다이아로 최대한 이득을 봐야겠죠. 일단 푸린도 피추만큼은 아니지만 인게임에서 두 번째로 가벼운 캐릭터이기 때문에 스티브한테 한 번에 터질 수 있어요.
자, nair. 아, 지금 매드님 한방 콤보 노리고 있을 겁니다. 지금 어떻게 한 방에 터트려야지. 네, 위틸트 네 번 들어갔어요. 사십 퍼센트. 지금 위틸트 네 번 들어간 것 뿐인데 사십 퍼센트가 쌓였습니다. 그래도 프린이 얘가 가볍고 공중에 두둥실 떠다녀가지고 오히려 콤보가 잘 안 들어가는 캐릭터 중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스티브의 뭐 zero to death, 막 팔십 데미지 콤보 이런 거는 은근 안 보일 수 있습니다, 프린한테는. 아, 근데 minecart fair meteor. 아, 일단 프린이라서 돌아왔어요. 근데 팔십오 퍼센트 일단 데미지 많이 쌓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다이아까지 지금 뽑아 넣은 상황. 일단 보험은 끝났죠. 자, 블록 쌓아주고. 아, 역시나 저 minecart와 모루를 활용한 저 압박이 진짜 굉장히 무섭습니다. 어, 구르기? 아, 구르기! 구르기가 저 제작대에 막혔어요. <laughs> 구르기가 제작대에 막혔어요. 제작자도 판정이 있기 때문에 구르기는 판정에 맞으면 멈추죠. 자, 이번 스톡을 먼저 따내는 분이 좀 더 좋을 겁니다, 심리적으로. 아, minecart 위험해요. 자, 일단 스티브. 아, 지금 도구가 없는 상황. 근데 다이아 두 개 나왔어요. 이러면 다이아 하나 만들어도 되죠. 자, 다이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모루. 아, 베어까지는 버티지 못합니다. 결국 압박에 나리님 져버리고 두 번째 스톡을 먼저 잃었습니다. 자, 이번, 이번 스톡을 빠르게 따야겠죠, 나리님이면. 자, 대시공 죽지 않습니다. 이. 자, 점프 캐치하려 하지만 매드님 당해주지 않고 오히려 잽해요. 아, 베어 들게 당하면서 일단 마지막 스톡까지 갖고 와, 갖고 쫓아왔어요, 일단. 하지만 처음부터 다이아가 있기 때문에 절대 쉬운 싸움이 아닐 겁니다. 자, 나리님 콤보 노리나요? 잠자기 콤보 한번 노리나요, 지금? 자, 블록 때문에 많이 껄끄러운 상황. 자, nair 안전하게 콤보 넣고, 어, 콤보 nair까지. minecart에서 나오는 거. 아, 일단 안전하게 빠집니다, 나리님. 아, 지금 스티브가 다이아가 있을 뿐 아니라 지금 철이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지금 옆힐과 모루를 마음대로 쓸 수 있거든요. 지금 사실 스티브 상대할 때, 상대할 때 제일 중요한 점이 스티브가 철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확인하는 건데, 저렇게 철이 많으면은 minecart와 모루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금도구. 아, 베어 맞고 지금 죽을 뻔했어요. 아, 다이아까지. 아, 지금 노립니다. 모루 셋업 당해주지 않고. 아, 점프가 위, 위스매시에 캐치 당하면서 첫 번째 게임은 매드님이 일 대 영으로 가져갑니다. 자, 굉장히 긴장감 넘치는 첫 경기였어요. 사실 좀 차이가 나는 것처럼 보이긴 했어도 저 정도면은 언제 누가 어떻게 터질지 예상이 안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치열한 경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첫 번째 게임은 매드님이 가져갑니다. 자, 나리님 푸린을 갖고 오셨는데 나리님도 예전에 푸린을 쓰신 전적이 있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꽤나 경험이 있는 캐로 도전을 해본 건데 아, 피추로 돌아옵니다. 자, 푸린에서 피추로 다시 돌아온 상황. 자, 맵은 또다시 종점입니다. 자, 피추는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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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린보다는 콤보를 잘 당해요. 낙속이 빠르기 때문에 아, 저게 뭔가요? 시작부터 육십 퍼센트. 이러면 치명적이죠. 피추한테 육십 퍼센트는 킬 퍼센트이기 때문에 아, 째빼요. 위험합니다. 일단 피추는 낙속이 빠른 캐릭터에 속하기 때문에 일단 푸린보다 콤보를 훨씬 잘 당합니다. 그리고 피추가 이제 캠핑을 잘 못하기 때문에, 왜냐면 공격에 자해가 있어가지고 캠핑을 잘 못하는 캐릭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 스티브 상대로 최대한 공격적으로 뻗겠다는 건데 지금은 아직 그 전략이 제대로 먹히고 있는 것 같진 않은 모습이죠. 자, 그래도 지금 최대한 전기똥 던져주면서 진입각을 보고 있습니다. 자, 아래던 up air 번개. 아, 매드님 디아이 바깥쪽으로 잘해주셨어요. 자, 백오십 퍼센트의 나리 선수. 예, 지금 계속해서 전기똥 뿌려주면서 지금 진입각을 천천히 재고 있긴 하나 아, 베어 맞고 첫 번째 스톡 따입니다. 잡기. 이제 피추 전기똥이 이제 공중에, 오! 뭐죠? 아래강 대어 메테오에다 아래필로 콤보? 지금 굉장히 신기하게 콤보를 성공해내면서 일단은 쫓아가고 있습니다, 나린이. 아, 여기서 잡기 들어가면 콤보 들어가야죠. 베어까지. 베어 루프! 베어 루프 들어갑니다. 아, 일단 끝까지 성공은 못했으나 오십 퍼센트. 자, 대어까지 북방 상황. 페어. 아, 저격 성공하고, 아, 슬래시 이 프레임, 앞 이 프레임 성공적으로 들어가면서 나리님이 두 번째 스톡 빠르게 가져갑니다. 그리고 또다시 콤보각을 노리고 있는 나리 선수. 자, 원래 무슨 얘기를 하려 했냐면은 피추 전기똥이 이제 공중에 있을 때는 피카츄보다 강력하지만 이제 바닥에 붙는 순간 피카츄보다 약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벽면을 타고 전기똥을 보내는 게 피카츄보다 덜 효과적이라고 얘기하려 했는데 저런 식으로 피카츄가 못하는 콤보를 피추로 이렇게 해내준다면 의미가 없죠.
자, 대, 자, 루프 또다시 시도합니다. 성공하지 않았지만 아직까지는 좋은 상황에 있는 나리 선수. Up air 모루 피해주면서, 자, 매드님 계속해서 공격을 당했기 때문에 지금 자원이 없어요. 마지막 스톡으로 끌고 오긴 했으나, 아, 다이아! 다이아가 나오긴 했습니다. 일단 그 다이아 무기를 빨리 제작을 해야 될 텐데 제작을 할 수 있을지? 아, 제작했습니다. 이러면 몰라요. 이러면은 매드님이 이길 수도 있습니다. 아, up smash 구르기 예측 들어갔으면 죽었죠. 하지만 당하지 않고 중피의 아래 스매시 셋업으로 나리님이 두 번째 게임 쫓아갑니다. 쉽게 지진 않는다. 절대 쉽게 져주지 않는다. 이런 거죠. 자, 일 대 일. 프린으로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이제 주케인 피추를 꺼내주면서 쫓아가고 있습니다. 나리님. 두 번째 스톡에 콤보를 통한 완벽한 복귀방해까지 들어가주면서 스톡을 빨리 따주신 게 큰 그게 됐겠죠. 승리의 요인. 자, 일 대 일입니다. 누가 이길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상황. 두 분 다 강력하신 분이고 이런 건 사실 시딩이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지금 시딩상으로도 팔 위 대 구 위이기 때문에 누가 이길지 예측이 안 되는데 여기서 스네이크가 나왔어요. 자, 스네이크. 아, 이러면은 너무 무서운데요. 자, 맵은 라일락입니다. 자, 스네이크한테 좋은 맵이죠. 자, 매드님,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스티브를 쓰시기 전에는 이 스네이크 주켓이었기 때문에 아, 스네이크로 지금 뭐 스네이크 저 수류탄으로 데미지를 한 번에 빠르빠르게 싸, 빠르게 빠르게 쌓을 수 있고 콤보도 저 수류탄이 일 프레임에 나오기 때문에 콤보도 탈출을 굉장히 잘하죠. 그렇게 데미지도 많이 쌓는 이제 폭발적인 데미지가 굉장히 센 캐릭터인데 거기다가 근접에서 되게 강력한 틸트들이랑 강력한 스매시 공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데미지를 빠르게 쌓고 인게임에서 제일 가벼운 캐릭터인 너를 터뜨려주겠다 이런 거죠. 육십 퍼센트에서 죽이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지금. 자, 복귀방해도 잘 안 당하기 때문에 은근 피카츄 피추한테 아, 이거는 진짜 피추한테 굉장히 힘든 매치업인데요. 지금 굉장히 정곡을 잘 찔렀습니다 매드님. 아, 아래필 던져줬지만 라일락이라서 잘 안 보이죠? 배경이 너무 어두워요.
아르필 당하면서 나리님 첫 번째 stock 뺏겼습니다. 아, 역시나 스네이크 상대로 진짜 정신이 없는 게 저 폭탄들이 계속 터지고 스네이크도 이제 B reverse를 통한 테크닉을 통해서 moving을 계속해서 치기 때문에 한 잠깐 정신줄 놓으면은 폭탄 여러 번 맞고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쌓이게 되면서 걷다가 스네이크가 공중기 하나라도 섞어주면은 진짜 다 먹거든요. 지금 벌써 백 퍼센트까지 쌓였습니다. 나리님. 아, 위틸트 이렇게 안 됩니다 저거. 자, 돼요. 아, 높게 올라갑니다. 하지만 높게 올라가는 거 아르필로 예측, 이거는 예측하고 있었죠. 높, 높게 올라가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르필로 빠르게 캐치해주면서 나리님 첫 번째 stock 가져가긴 했으나 지금 아, 또다시 씨포가 깔려있는 걸 알지 못하고 나리님, 저도 몰랐어요. 저거 저 밑에 씨포가 있었는지. 자, setup 콤보 들어갑니다. 그래도 피추의 장점, 강력한 콤보와 파괴력, 지금 빠르게 stock을 따주시면 쫓아갈 수 있습니다. 자, 아까보다 지금 경기 초반보다 한층 페이스가 떨어졌어요. 지금 천천히 하고 있습니다, 매드님. 아, 폭탄 때문에 콤보 실패. 아, 또다시 콤-, 폭탄 때문에 지금 페어가 끝까지 맞지 않고 매드님이 지금 상황을 역전시켰습니다. 어, 무서워. <laughs> 저거 대시 위틸트 한 번 잘못 맞으면 게임 끝나죠. 아, 이스매시 위틸트 조심해야 됩니다. 공중에 있으면 위틸트에 대공당하고 죽어요. 아, 대어 이십 퍼센트, 육 프레임짜리 이십 퍼센트 오에스. 아, 결국 대시공으로 매드님이 마무리 짓습니다. 이 대 일로 매드님이 승리 가져갑니다. 야, 이거는 진짜 counter pick을 제대로 해버렸죠. 피추한테 굉장히 안 좋은 matchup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결국 counter pick도 전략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어쩔 수 없지. 이겨내야 되는 부분이죠. 이 실력 선수들로서는.